다리 안 들고 이 체중만 이렇게 둡니다.
예. 아, 네.
이 발에 좁히세요. 스탠스를 넓히면 체중이 이동이 안 돼요. 예?
음,
이 정도라도 다 되는 거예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어깨 힘 빼시고 그냥 쓱 가볍게 뒤로 들었다가 휘두르세요. 그렇죠, 그렇죠.
샷.
지금 쓰러질라 그러죠.
네.
요게 쓰러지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요.
아, 예.
이거 금방 잡힙니다.
예, 예.
아주 이렇게 놓고 당분간은 이 발의 체중이 얹혀 있는 느낌을 자꾸 가지셔야 돼요.
예, 예, 예. 예. 알겠습니다. 예, 예.
해보세요, 이제. 자, 됐습니다. 여기 힘 빼세요.
예.
가볍게 잡으세요. 오케이. 들었다가 체중 오지 말고 이제 더 팔로 뒤로 들었다가 휘두르고 잡고. 그렇죠. 아, 공이. 아, 이렇게 맞아야지. 아까 저쪽으로 아주 그냥, 예, 가버리시잖아요.
네. <laughs> 네.
이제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잡으시면 금방 좋아지세요.
네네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해보세요.
예, 예.
여기 힘 딱 빼시고. 오케이, 됐습니다. 뒤로 들었다가 이제 피니시 오지 말고 있다가. 그렇죠, 그렇죠.
샷.
아, 구질이 지금 슬라이스 구질이 완전 바뀌었잖아요.
예. <laughs> 네.
예? 스윙만 조금 이 손이 부드러워져서 조금만 스윙만 빨라지면 이제 거리 납니다.
아, 예.
예, 체중 왼쪽에 딱 두시고. 어우, 좋아졌어요. 이제. 오케이. 예.
샷.
완전히 바뀌었죠. 슬라이스 안 나지 않습니까?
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그동안 이 체중이 이렇게 되니까 반대로 오니까 제가 쳐도 다 슬라이스 나게 돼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예. 아, 예.
예, 그래서 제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스윙이 다 달라요.
네.
똑같을 수 없습니다. 스윙이 빠르다고 나쁜 거 아닙니다. 느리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. 자기가 가장 편한, 자기 성격, 체질 이런 걸 봐서 내가 이 템포가 나는 가장 편하다 하는 게 제일 좋은 스윙이에요.
예.
근데 그 사람들이 지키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첫 번째, 이 헤드 무게를 다 느낀다는 거예요. 그 다음 두 번째 뭐냐면 체중 이동이에요. 무조건 임팩 순간은요, 체중이 무조건 왼발에 와서 70, 80% 실려야 돼요.
네.
본인 기분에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치도 되게 깝깝하지만 이게 더 나갑니다.
아, 예.
그동안 여기에 빠지면 공도 삐뚤어가지만 거리가 날 수가 없어요.
아, 예, 예. 맞습니다.
거리가 안 납니다. 왜 그러냐면 유도할 때 딱 잡고 내가 무거운 사람 던지면 이발 밟으면서 이렇게 내팽개 치거든요.
네. 음. 네, 맞습니다.
근데 이 발에 두고는 절대 나보다 무거운 사람을 넘길 수가 없어요.
<laughs> 예.
지금 그거예요.
네네.
이해되시죠?
네, 알겠습니다.
저기서 뒤에서 좀 해보십시오.
예, 연습하겠습니다. 예, 예.
예. 어우, 잘하시네.
느낌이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고요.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구질 같은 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예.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는데요. 드라이버가 공이 맞아서 나가는 걸 보고 좀 나도 이렇게 칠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기억해뒀다가 계속 앞으로 열심히 하면 많이 발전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.